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 김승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집 만들어서 버튼 찾기를 하려고 했는데 밤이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미리 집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위에 저거 점프맵 실화냐?
근데요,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동영상 찍고 있었는데요.
네. 네, 제가 실수를, 야, 이건 근데 도대체 뭐길래. 일단은 이거를 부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희가 집을 만들었는데요. 여기에서 저희가 찾을 겁니다. 이거 제 집, 저거는 게스트님. 네, 일단 한번 찾으러 떠나보기 전에
서바이벌 모드로 바꿔야 돼요.
네, 서바이벌 모드 바꾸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저희가 지금 서바이벌 모드로 했고요. 이제 버튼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네, 찾으면 저희가 보겠습니다. 뭐냐 이건? 아, 이거 뭐야 이거. 버튼 찾는데 겁나 오래 걸릴 거야.
저한테 와보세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다시 서바이벌로 바꾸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점프맵이 없는, 근데 이거 점프맵은 어디 있죠? 좀 알아서 찾아야 되나? 설마? 점프맵 어려운데? 점프맵 맞겠죠 이거? 점프맵 어떻게 해야 점프맵이 되지? 아, 저쪽이구나. 이쪽인데 뭐냐 이건? <laughs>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저희가 다시 시작을 해요. 일단은 점프맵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점프맵이 어떻게 하는지 잘 가늠이 안 와서 제가 또 점프맵은 핵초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플러스 제가 길치이기 때문에 못할 것 같네요. 이거 솔직히 4칸 점프 이거 고수들만 하는 건데 저쪽으로 어떻게 가? 아, 뭐야, 여기 있네. 점프맵이. 아니, 도대체 점프맵 어디 있는 거야? 잠시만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다시 시작을 했고요. 이거 쉬운데? 네, 지금 이거 올라왔는데 이 버튼이 지금 이쪽에 없는 것 같아요. 사다리 점프? 사다리 점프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왜 그래요? <laughs> 아, 너무 어렵겠네.
유리 이거 너무 얇게 해놨어요. 야, 이 미치게 유리 너무 얇게 해놨어요. 아니에요, 이거?
왜 지금
누가 봐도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당신 점프맵도 만만치 않아요, 그건. 왜 이거? 야, 이거 잠시만, 이거 <laughs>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예, 와리가리로 하면 됩니다. 저 깼어요, 그거.
깨 보셨어요?
네, 왜요? 오케이, 드디어 왔다. 여기서 떨어지면 나 멘탈 붕괴다.
왜 못 가게 되어 있나요?
아, 힘들게 유리 왔는데.
근데 저기요, 이거 못 가게 되어 있어요.
네?
<laughs> 이거 솔직히 이거 사기예요. 참고로 말하자면 집을 잘 살펴보셔야 돼요. 점프맵 근처에 있긴 한데 아, 못 찾.
저 점프맵 근처에 없어요. 달려도 이게 안 돼, 미친 사람. 그리고 나 XX 남았어요.
가졌어요! 아, 이거 문 닫는
그렇게 도망가면 되시는데.
이거 솔직히 이거 사기입니다. 너무 어려워요.
아, 진짜 이거 유리가 달려도 안 되잖아요. <laughs> 당신 깨먹은 거 맞아요?
<laughs> 네, 한번 깨봤습니다.
거짓말하고 계시는 이거 유리 이거 달려도 안 되는데 이거.
와, 야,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데?
당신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아, 저기 뭐, 저거 튀어나온 돌이 버튼이 있을 것 같은데.
어딨냐? 똑같았다, 망할. 뭐야, 찾았다.
그거 아니에요.
아, 버튼이잖아!
제 그거 모르고 제 그거 설치 안 했는데.
뭐 계속 누르다 보면 언제가 되겠지? 이거 근데 님 이거 뭐야, 찾았다. 그거 종류만 하나 알려주세요.
종류요? 전 참나무요.
참나무예요?
참나무 아니고 원래 자작나무. 아, 자작나무 아닌데 뭐지?
자작나무예요? 뭐예요?
거기?
님 여기 어디예요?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돼요.
아니 여기 동굴에 갇혔어요 저.
여러분 피하세요.
TV 탔습니다.
네, 가세요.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다이아몬드 검을 들고 하면 어떨까?
도대체 무슨 소리죠 이건?
제 소리입니다.
예. 이거 뭐야? <laughs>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거 참나무죠 근데.
뭐야? 저 안 깼습니다.
유리가 깨진 소리가.
뭐야 이거? 저 안 깼습니다 이거.
알겠어요?
네.
원래 그거 두 칸이었던 것 같은데 유리가.
저 이거 좀 깨주세요. 다시 설치해주세요. 저 이거 못하잖아요. 다시 설치 못하면.
님이 왜 깨셨어요?
저 안 깼어요!
도대체 버튼이 어디 있는 거지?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8분 남았으니까 정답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저의 정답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 점프를 못해요, 유리.
솔직히 제가 이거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저 유리 점프를 못해요.
처음에 원래 깨버렸다.
저 아까 뭔가 본 것 같아요. 요거 에메랄드 저거 뒤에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에메랄드 뒤에
<laughs> 보셨습니까?
아니 이거 사기 아닙니까? 이거 에메랄드 뒤에
<laughs> 야! 이것입니다, 바로.
에메랄드 광석 뒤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솔직히 이거 제가 처음에 말씀하셨죠. 이거 잘 보라고. 이쪽에 가면?
저 이거 점프맨 저 그럼 이거 왜 한 겁니까? 저 이거 열 왜 받은 겁니까, 지금?
페이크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님 것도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뭔데 이건? 이건 뭡니까?
이거 표지판 잘 읽어주세요.
여기 안에 버튼이 있어. 아까 없다면서요. 근데 아, 그러면 이렇게 죽는 겁니까?
네.
<laughs> 야, 이거 잘 둘러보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영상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점프맵은 헛수고였습니다.
예. 도대체 어디 있었습니까? <laughs> 네, 따라가고 있습니다.
따라와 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야, 잠시만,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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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들어와 보세요.
이 뭔데, 이건? 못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네? 전 들어가진대요.
이거 깨고 부수고 들어가야 되겠다. 됐다. 네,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로 와보세요.
거기로?
네.
네, 왔습니다.
그 다음에 깨면, 아, 비켜보세요. 여기로 와보세요.
네. 오, 뭐야!
저기 있죠?
사기 아닙니까, 이거?
겁나 안 보이는데 숨겨놓기. 안 보이는 곳에 숨겨놓기.
아니, 그리고 이거 뭐 제고랜턴, 이건 솔직히, 님!
네?
미치신 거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그걸 박아놓으면 어떡해.
왜요? 제 마음이죠. 당신도 자기 마음으로 했잖아요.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 이거 버튼, 집 만들어서 버튼 찾기 잘 보셨습니까? 오늘 영상은 상당히 긴데, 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영상 많이 신청 바라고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